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입속 워터파크를 개장합니다.
네, 백 가지의 맛있는 찬이 올려져 있는 밥상처럼 맛있는 든든한 게스트 백찬희 씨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백찬입니다. 음.
네, 어, 오늘 화사하게 옷 입으셨네요.
아, 오늘부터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금주도 하면서 <laughs> 어, 이렇게 발랄하게 어, 어, 발랄하게 살고 싶어서 어, 뭔가 말복이 지나고 나니까 진짜 선선해진 기분이에요.
음. <laughs> 김치. 어, 발랄하다 옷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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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낮에는, 낮에는 진짜 덥기는 마찬가지인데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니까 그것만이라도 그죠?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요. 음. 더워도. 네. 어. 하, 감사해요. <laughs> 네, 그래서 어제 야구장도 가서 정말 선선한 저녁 공기도 마시고 응원도.
어, 너무 선선하니까 좋더라고요. 아, 야구장 가셨어요?
아, 그럼요. 어제 이겼잖아요, 롯데.
어. 아, 그렇구나.
<laughs> 그래서 오늘 더 기분이 좋게 제가 왔습니다.
야. 네, 기분이가 좋은 우리 찬희 씨와 함께 오늘 어디로 떠나요?
음. <laughs> 자, 오늘은요, 여러분.
음.
사과하십시오. 충주 사과 사십시오. 이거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나 모르는데 뭐지?
이게 너튜브에서 좀 유명하거든요.
아, 그래요?
이, 사과하십시오.
사가십시오?
사과 사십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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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aughs> 근데 충주 사과 아, 유명하잖아요.
어.
오늘은 충북 충주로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음.
야, 근데 충북 충주는 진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어머나 웬일이에요.
희한 충남 모르겠는데 충북을 진짜, 아, 거기다 충주는 안 가봤네요.
네. 제가 음성 사람이잖아요.
예.
이번에 친정 갔다 왔잖아요. 그럼 충주 가가지고 항상 뭘 먹어요.
예, 예, 예. 아, 충주가 먹을 게 많아요?
네, 네, 충주 음성보다 많죠. <laughs> 그래서 충주 시니까.
아, 많, 음성보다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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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항상 충주를 자주 방문을 하는데 어, 오늘 제가 주제로 충주를 정할 줄은 몰랐어요.
예.
그런데 정말 이제 의미 있는 분이 또 연결이 되셔서 네, 오늘 충주로다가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어. 네.
음.
좋습니다. 그럼 충북 충주.
음.
아, 거기 또 뭐가 있을까 궁금한데요.
네.
일단 들어가 봐야 되겠죠?
자, 첫 번째 문제 풀면서 충주의 맛 알아볼게요. 여러분들, 메밀 막국수 좋아하시나요?
아, 그럼요. 요즘 딱 여름엔 또 막국수 먹어야죠.
어. 그렇지, 그렇죠.
메밀, 메밀.
이렇게 이렇게 아삭아삭한 이렇게 채소, 탱탱하고 이렇게 구수한 면, 그리고 살얼음이 가득 담긴 그 육수에다가 아유, 그냥 면을 그냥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이렇게 듬뿍 적셔 먹으면 진짜 무더위를 한 방에 날리는데요.
음. 아, 먹고 싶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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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메밀국수, 메밀 막국수 이런 거 먹으러 가면 한 번 이게 사이드로다가 전병이나 메밀전병, 어, 그리고 만두 이런 거 이렇게 사이드로 먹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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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시키죠, 시키죠. 음.
그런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네.
그런데 충주에 가면요, 메밀 막국수와 땡땡을 함께 먹는다고 합니다.
아.
메밀가루 튀김옷을 입혀서 바삭하고 담백하게 튀겨낸 이것, 국민 야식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이것인데요.
네. 음?
메밀 막국수와 함께 먹는 메밀 땡땡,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이렇게 먹을 생각을 했지?
그러니까요.
<laughs> 어, 신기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와. 아니, 이거랑 이거랑 메밀 막국수랑 이거랑 같이 먹는단 말이에요?
이걸 같이 먹어요. 정말 신기하죠?
어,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누가 언제부터 이걸 시작했는지 너무 이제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는 거야.
예.
그냥 당연히 거기 가면 그걸 함께 먹는 거.
음.
충주는.
아, 충주는?
음, 음, 음.
야, 신기하다.
음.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
국민 야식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바삭합니다.
근데 이게 메밀국수랑 한 번도 매치할 생각을 안 해봐 가지고.
<laughs> 그쵸. 다른 지역은 제가 이게 촬영을 다녀봐도 이런 조합이 없어요.
음. 네. 그렇죠. 이렇게 전병이랑 만두 주로 많이 먹죠, 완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리고 돈가스가 까지는 봤어요.
어.
돈가스.
그러니까 이 돈가스 전문점에서 사이드로 요걸 파는, 예, 경우도 있잖아요.
음. 팔다 보니까 어어.
어.
튀겨내는 건 돈가스까지는 봤는데 요거 <laughs>
<laughs> 어, 정답이 드디어 첫 번째.
아.
삼삼오삼 번님께서 정답을 정확하게 올려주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야, 요거 근데 맞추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메밀땡땡. 음, 그렇죠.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한 번도 상상하지 않은 조합이기 때문에.
우리 딸은 간장 땡땡을 좋아하고요.
음.
저는 숯불 땡땡을 좋아해요. 어.
아, 그러, 어, 그렇지.
음.
그러면 지금 시키는 데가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번은 제 취향, 한 번은 딸 취향.
아, 그러니까. 거기 같이 하는 데는 좀 없, 없잖아.
<laughs> 네네네네.
바삭한 건 누룽지인데 삼이삼이 님. 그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메밀가루로 튀김옷을 입혔대고.
어, 바삭하게.
어머머머머머. 나 메밀가루로 튀김옷 입힌 이걸 먹어본 적이 없어.
음. 그렇죠, 그렇죠.
와.
좀 더 고소한 맛이 강하다고 해요.
아, 그래요?
음.
그렇게 믿었는데.
<laughs> 다들, 어, 이, 이게 맞아요? 이, 이, 이거?
<laughs> 야식은, 국민 야식은 야식인데.
어, 맞아요. 국민 야식 맞아, 맞아요. 그리고 축구 응원, 야구 응원할 때 많이 시키잖아요.
아! 어제 야구장에 뭐 먹으러 갔어요?
이거 먹었습니다.
<laughs>
<laughs>
정답을 보내면서도 의아하고 신기하네요.
음. 음.
칠칠사칠 님. 근데 정답.
네, 미스에이 터치였고요.
제일 많이 올라오는 이야기가 설마요.
음. 음.
야구장이면 이건데 설마요. 설마 했던 그게 정답이 맞습니다, 여러분.
정답은
정답은 바로 치킨이었습니다. 어머, 어떻게 그게 어울리지?
메밀치킨. 어머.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어.
그래서 아, 도대체 이걸 저는 충주 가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당연한 거였거든요.
음. 네. 당연했다고요?
네, 근데 다른 분들은 굉장히 낯설어 하시는 거예요.
아.
얼마나 메밀 막국수가 유명하냐면 충주 중앙탑 근처에 가면 이게 막국수 골목이 쫙 있어요.
응. 네. 어, 그 얘기는 들었잖아요, 그때.
예, 예, 예.
응.
근데 이게 골목에 가면 요것을 함께 파는 집들이 또 있어요.
응.
음.
아, 그럼 따로따로 시키는 거예요?
네. 반마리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명, 세 명 가면 이제 반마리 한 맛만 보는 거고, 어, 한 여럿이 간다 이러면 한 마리 정도 시켜서 취향도 있어요.
어, 반마리. 네. 응. 음. 한 마리 시켜 가지고.
먼저 치킨, 선치킨, 치킨 먹고 입가심으로 개운하게 메밀 막국수 먹고 이런 분들이 계시고, 또 요거 뜨거운 치킨과 찬 막국수를 함께, 아, 요 조합 좋잖아요.
음. 음. 아. 어. 후치킨이야? 어. 같이. 아, 같이 먹어야지. 예예예예예.
<laughs> 음.
그럼 막국수는 그러면 이렇게 가, 고추장 베이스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시원한, 시원한 약간 물 막국수, 응, 응, 물 막국수, 응, 시원한.
물국 물 막국수. 어, 물 막국수로. 근데 맛있겠는데?
아니, 어떻게 이 조합을 생각했지 해서 저도 메밀가루를 묻히는 거예요.
음. 그게 메밀가루로 묻혔단 말이에요?
그래서 튀겨내는데, 어, 사장님께서 어떤 한 분이 제가 들은 썰로는 이게 강원도 분이신데 시집을 와서 아이를 키우면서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장사를 하셨는데 갈비집을 하면서 막국수를 같이 판 거예요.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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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어어어. 어, 그것도 괜찮지.
아, 근데 안 되더래요, 장사가.
아, 그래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장사가 안 돼 어떡하지 하다가 치킨을 탁 튀겨서 치킨집을 열었는데 거기서 그냥 막국수는 같이 판 거예요.
어. 왜 안 되지? 응. 어. 어. 응.
근데 요게 대박이 난 거야.
아.
요게 대박이 나서.
그냥 팔았는데.
<laughs> 어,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차 가게들이 생기면서 다는 아니지만 몇 집이 그렇게 어, 팔고 있습니다.
와. 그 동네는 그럼 막국수 집에 다 치킨을 팔고 있네요. 어. 아, 어, 그래요. 야.
예, 그래서 가서 어, 이 조합이 너무 궁금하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음.
이 갓 튀겨 나온 치킨은 뭐 어떻게든 맛있겠지만 근데 이제 정말 메밀가루를 묻혀서 더 바삭하고 어, 더 거기서 먹는 게 또 그 매력이 있잖아요.
맛있죠. 응. 어. 그렇지.
막국수랑 같이 먹는 그렇지.
갓 나온 치킨을 또 국수랑, 아, 맛있겠다.
아삭 바삭 요, 요, 요 느낌 한번 충주 가시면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네.
음,
메밀국수와 함께 먹는 건 메밀치킨이었습니다.
음, 메밀치킨.
이 조합이 또 좋다고 하네요. 아, 한번 진짜 맛보고 싶네.
<laughs>
어떤 맛일까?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신세계를 열어드린 것 같네요.
<laughs>
다들 굉장히 놀라시면서 맛을 상상하면서 지금 듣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올여름 유독 저도 메밀 막국수, 막국수 이런 거 많이 땡기더라고요.
예. 아, 너무 더웠어요.
어, 어, 그러니까 더우니까 자꾸만 면 종류, 시원한 면 종류가 자꾸 먹게 되더라고요.
아. 예. 저도 집에서 자꾸 그냥 시원하게 국물을 못 하겠으면 거기에다가 들기름 넣고 메밀면에다가 어, 어, 들기름 그, 어, 어, 국수 그거라도 해 먹어요.
응. 응, 응, 응. 어, 어. 응, 응, 예. 간장 이렇게 해가지고 들기름 막국수.
간장 베이스로. 예.
네.
아, 그것도 참 맛있는데. 음, 고소하니.
아, 치킨이랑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자, 메밀 치킨이 정답이었고요. 네, 여러분들도 충주에서 먹으면 맛난 음식 있으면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니, 칠구공삼 번님. 메밀 족발도 나오겠네요? 어, 이거 괜찮은데?
메밀을,
족발을 튀기는 거죠. 메밀가루를 묻혀서.
아, 족발을 튀긴다고?
아, 족발 튀겨도 맛있어요.
아, 튀겨도 맛있어요?
아, 뭐는 안 맛있겠어요.
어. <laughs> 아, 참, 찬희 씨 족발 좋아하지.
<laughs> 네네네.
<laughs> 자, 그렇다면 다음 퀴즈.
자, 충주의 맛 두 번째 퀴즈 알아볼게요. 충주에는 향어와 함께 충주의 맛이라 불리는 이것이 있습니다. 연어과의 이것은 생김새가 연어와 비슷하지만 비교적 기름기가 적고 살이 더 탱탱한 것이 특징인데요. 민물 생선 특유의 흙냄새가 거의 없어서 회로 맛보기엔 아주 딱이라고 합니다. 초고추장 듬뿍 넣고 다진 마늘, 고추냉이, 참기름, 콩가루 넣고 여기에 취향껏 채소 팍팍 넣어서 쓱쓱 비벼 요것을 딱 올려서 함께 먹으면 아주 환상의 맛이라고 하는데요.
음. 아하. 네.
충주의 맛, 민물고기, 땡땡 두 글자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이 충청도 쪽으로 가게 되면은 민물고기를 주로, 예, 좀 선호하게 되죠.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야. 자, 뭘까요, 여러분?
네.
민물고기, 향어와 함께, 향어도 맛있지.
자, 요걸 이야기를 안 했어요, 여러분.
향어도. 응. 응. 아, 뭐, 어떤 거?
오늘 아주 특별 선물이 있습니다.
네.
세계의 주류의 트렌드를 만나볼 수 있는 이공이삼 부산국제주류산업박람회가 팔월 십칠일부터 이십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개최되는데요.
아. 음. 네.
전 세계 다양한 주류를 시음도 하고 구입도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축제라고 합니다. 오늘 문자 보내주시면서 정답과 함께 박람회라고 적어주시면요.
네. 음.
열 분 뽑아서 이맥시 선물 드립니다.
자.
<laughs> 제가 이거 시작 전에 이야기해야 되는데 만 얘기하다가 깜빡했어요.
<laughs> 어. 음. 아, 그러네요.
음.
자, 여러분, 주류 박람회 티켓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푼다는 거 원하시는 분들은 박람회 뒤에 써주시면 됩니다.
음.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어, 잘 쓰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들이 지금 쓰신 거는 바다에 사는 애들 지금 거의 간, 이게 한 끗 차여가지고.
<laughs> 아, 그런, 아, 그렇네.
<laughs> 어, 한 끗 차여가지고 지금 바다 쪽 민물고기예요.
예? 민물, 민물, 민물.
민물고기. 잘 생각해야 돼요. 예. 요거 요거 아, 아쉽게 지금 틀리고 계신데.
어. 네. 오, 아.
<laughs>
<laughs> 음.
Think about you. 나 흘러내리게 해 you do.
네, 입속 워터파크를 개장합니다. 벌써 개장됐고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뭐 치킨이 나왔는데 뭐.
아, 또 이거, 이거 튀겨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음. 아, 요거 튀겨, 튀겨서 먹어요?
아. 어, 튀겨도 먹어요. 그렇게 맛있어요.
오.
어, 여러분들 정답 많이 보내주셨고요.
어. 네.
오늘은 저희가 정답 알려주실 아주 대단한 분을 모셨어요.
어, 그래요?
어, 셀럽의 셀럽.
음. 셀러?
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공무원, 충주의 아들, <laughs> 충주시 홍보맨 김선태 주무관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주무관님이 셀럽이세요?
어머머, 어머. 어, 셀럽이, 어, 아, 왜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유명해요? 아, 나 몰랐어요.
저만 아는 거예요?
<laughs>
<laughs> 주무관님 너무 반갑고요. 정답 먼저 알려주세요.
어, 정답은 이제 송어입니다.
송어,
송어.
네네네.
숭어 아니고요. 많은 분들이 숭어라 <laughs> 헷갈리셨는데, 네.
숭어를 주셨어. 숭어는 바다, 송어는 강.
민물, 네.
네.
자, 송어가 충주의 맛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맛있나요?
어, 예, 저도 즐겨 먹는데요.
음.
뭐, 일단 약간 연어랑 비슷한 느낌이고요.
어.
아마 이제 민물에서 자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편견이 있을 수 있는데 전혀 그런 어떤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네. 음.
맛있습니다.
음, 너무 맛있죠.
아.
네네네.
쫄깃쫄깃하고.
연어 느낌 난다고?
음, 그런데 주무관님, 많은 이 부산 경남 애청자분들께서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어떻게 메밀막국수랑 치킨을 같이 먹냐, 그게 맛있냐, 도대체 그 조합은 어떻게 나왔냐 궁금해하시거든요.
음. 어어어.
네네네.
드셔보셨어요?
아, 예, 많이 먹어봤습니다. 네.
아, 조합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꿀조합. 음.
어, 근데 일단 이제 막국수 하면 보통 뭐 메밀 전병, 뭐 감자 만두 뭐 이런 걸 떠올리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저희는 이제 특이하게 좀 치킨이거든요.
어.
근데 호불호가 없죠. 치킨은 워낙 또 다들 좋아하시는 거고.
네.
네.
그리고 일단 그 매콤한 막국수랑 그 뭐랄까요? 고소하고 이런 치킨이랑 같이 먹으면 훨씬 더 이렇게 구- 더 풍미가 올라온다고 할까요?
음.
훨씬 맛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음. 이게 또 약간 이렇게, 이렇게 또 밸런스 게임 이런
어어어어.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갓 튀겨내니까 또 이게 메밀 그 껍질이 또
거잖아요. 어. 응.
응.
네.
아주 더 바삭바삭하거든요. 되게 껍질이 얇아요.
어, 어.
그래서 정말 맛있는 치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휴, 진짜 치킨만 얘기 나오면 맥주 생각이 나면서 금주 삼 일차인데 너무 힘듭니다.
아, 먹고 싶다. 예. 응, 네.
<laughs> 우리 김선태 주무관님께서 그 유명한 채널 있잖아요.
네네.
유퀴즈에 나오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laughs>
유재석, 조세호 씨가 거기 진행하신 데 나오셨는데 정말
어.
네네네.
연예인처럼 긴장 하나 없이 너무 말씀을 잘하시는 거예요.
어.
제 고향이 음성이거든요, 충북. 그래서 저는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어, 네네네.
<laughs> 어, 유명하시구나.
<laughs> 어, 너무. 근데 요즘에 그 유명세 좀 느끼세요? 음.
어, 뭐 유퀴즈 같은 경우는 뭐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유퀴즈가 나를 부른 건 당연한
<laughs> 어.
아, 네.
결과였다.
아 당연한 결과구나.
아, 아.
그, 그때도 당시에 작가님한테 말씀드렸거든요. 이거 너무 섭외가 늦은 거 아니냐.
아.
<laughs> 네, 지금은 아무래도 이제 전국에서 많이 알아봐 주시고요.
<laughs> 네.
네.
음.
특히나 젊은 분들이 좀 많이 알아봐 주시는 것 같고,
어 아무래도.
네.
네, 그리고 이제 길거리 같은 데 가면 막 인사를 받곤 합니다. 막 응원, 응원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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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잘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네.
그리고 유명해져서 조, 제일 좋은 점이 뭐예요? 음.
사실 별로 없고요.
<laughs> 그러면 좀 불편한 점.
<laughs> 불편한 점은 사생활이 없습니다.
<laughs> 어.
사생활이. 그러니까
어 벌써
아,
저희,
사생활까지 없어?
연예인이야.
야.
아, 이게, 이게 좀 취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네.
응.
그, 저희가 특히나 충주에서는 더 많이 알아보거든요.
<laughs> 아
왜냐하면
그렇죠.
그렇겠네요.
어.
지역사회가 좀 좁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많이 알아보시는 것 같은데, 뭐 술집이나 이런 데 가면
어.
음.
백 퍼센트 알아봅니다. 백 퍼센트 알아보시고, 그러다 보니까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그래
좀,
음.
충주니까 더 그럴 수 있겠다.
네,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
어.
어 죄송해요.
네, 맞습니다.
제가 몰라 뵈 가지고.
<laughs>
<laughs> 아니,
아유.
아닙니다.
정말 얼굴이 또 이렇게
예. 예.
네.
한번 보면 잘 잊혀지지 않는 이 관상이세요.
예. 그 얼굴을 못 뵈서 제가 못 알아뵀네요.
어, 이 얼굴 상이 그래.
아유 예예. <laughs>
<laughs> 자, 주무관님. 그럼 저희가 지금 이제 부산에서 듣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 충주에 놀러 갔을 때
네.
음.
부산 분들이 정말 장거리 가는 거거든요. 그럴 때, 아, 요거는 꼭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먹거리 좀 소개해 주세요.
네네네. 어, 사실 뭐 이제 충주만의 특색을 살린 먹거리는 가격이 좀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가 없어요.
뭔데요?
꽝고기입니다.
아, 꽁!
꽝!
네네네.
오.
꽝고기인데 맛있고 좋아요.
음, 음.
근데 이제 단가가 좀 높기 때문에
예.
음.
이게 선뜻 추천드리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 나 돈 많아요.
아 얼마나
어, 돈 많아.
아, 그래요?
얼마면 돼?
네.
하는데요?
얼마면 되니?
어, 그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네, 나오고요.
<laughs> 네네.
대체 얼마게 얼마면 돼?
그 여러 가지 요리들이 있어요.
아, 그거 다 못 먹어, 꽁?
아, 아니, 아니요. 드실 수 있고요. 아, 제가 좀
<laughs> 네.
아니 아 아니 근데
실수를 했네요. 네.
<laughs>
근데 이제
꽁고기를 어떻게 먹는 거예요? 구워 먹는 거예요?
네.
아니면 샤브샤브처럼 먹는
백숙처럼. 응, 응, 응.
어, 샤브샤브처럼 많이 먹습니다.
거예요?
아, 샤브샤브.
아 샤브샤브처럼.
네, 샤브샤브처럼 많이
음,
음 네.
먹고, 근데 이제 지역민들이 주로 먹는 것은 이제 대패 삼겹살이 있는데요.
음. 오.
어 나 대패 요즘 꽂혀 가지고. 예.
음.
요게 이제 대패 삼겹살인데 특이하게 간장 소스에 이렇게 찍어 먹거든요.
아 그래요?
그렇지.
찍어서 구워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요런 가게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 되게
음.
어.
역사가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요런 별미가 또 있고요.
네. 음.
오.
그리고 사실 충주가 또 짬뽕이 유명합니다.
크, 유명하지.
충주가 짬뽕 유명해요? 나
네,
유명해요.
너무 몰랐네.
짬뽕이
음.
음.
지역마다 이렇게 산재해 있는데요. 맛있는 집들이.
네. 음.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주덕에도 있고 동량에도 있고 노은에도 있고 각 지역에 이렇게 흩어져 있어요.
음.
그래서 짬뽕 검색해서 보시면 스타일대로 먹을 수
<laughs> 예.
음.
있습니다.
어.
주덕 갔다 왔잖아요.
아니 거기 짜 아 해 거기도 해물짬뽕?
주덕은 진해. 진하고 해물 많고. 음. 예. 네네네. 예.
음 해물짬뽕 유명하구나.
근데 바다가 없는데도 해물짬뽕이 <laughs> 유명하고 맛집들이
그 <laughs>
아니 원래 그, 그 꼬막이
있어요. 어, 어.
예.
예.
강릉에 없는데 꼬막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강릉도?
막 그런 것처럼.
그런 거죠.
아
응.
산지랑 좀 다르죠.
그렇구나.
네네네.
예.
아 네.
약간, 약간 이렇게 막 바닷가 근처가 유명할 것 같은데
네.
음, 음, 음.
충주에 가도 정말 유명한 짬뽕집이 많아요. 어, 어.
아 그리고 대패 삼겹살을 간장 소스에 일단 묻혀 갖고 굽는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아 나 이거 막 먹어 보고 싶다.
저 주무관님 그게 냉동으로 나오, 냉동 그 좀 도, 도톰하죠. 일반 얇은 거보다는.
음.
네, 약간 도톰합니다.
약간 도톰. 어,
아
그
약간 도톰해요.
다르네 그럼.
예, 예.
우리가 그냥 얇은 거랑 완전
완전 얇진 않아요. 네네네.
예. 아, 그게 저는 그 대패 간장 찍어서 굽는 게 충주가 원조인지 몰랐어요.
다르네요. 예.
전 청주에서 학교 다닐 때 많이
음, 음.
어 네.
먹었거든요. 어.
어.
네네네.
네, 그렇게 먹는 또 매력이 있어요.
야 이거, 이거 좀 이제 적어 놔야 되겠다.
음.
음.
그렇지. 자, 이제는 잘 먹었어. 이제 많이 먹었으니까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요? 충주 어디 가면 좋을까요?
어, 충주는 이제 뭐 사실 부산 워낙 관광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바다가 워낙 좋고 저도 진짜 좋아하는 도시여서 많이 놀러 갔는데 충주는 좀 다른 이색적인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내륙의 바다입니다.
음.
음.
어.
그러니까
내륙의 바다? 음, 음,
내륙의 바다라고요?
네, 내륙의 바다가 있습니다.
음.
저희 충주호라고 있는데요.
아.
어.
저희가 충주댐이 만들어지면서 만든 내륙의 호수인데 굉장히 넓습니다.
네. 음.
그 면적이 저 남한에서 제일 커요. 그 정도로 넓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그런 어떤 호수와 함께 있는 광경들이 되게 예쁩니다. 그러니까 뭐 대표적으로는 뭐 악어, 악어봉, 악어섬 이런 게 있겠죠.
음.
근데 악어봉에 올라가면 그 충주 호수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데요.
어.
그 풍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게 악어의 모습하고 비슷해요.
음.
그래서
네.
음.
좀 인스타 요즘 유명하는
갬성, 갬성. 예,
어.
유행하는 네, 갬성, 갬성이 있고요.
예, 예. 음.
그리고 또 이제 캠핑이랑 차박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원래도 지금 성지인데 뭐 수주팔봉이라든지 목계솔밭 이런 데서 차박이나 캠핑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네.
그리고 뭐 가족과 함께 오신다면은 뭐 라땡랜드라고 있습니다.
어,
그
음.
네네네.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로 만들어진 그 랜드도
어.
음.
있고요. 그리고 중앙탑공원도 괜찮고, 그리고 좀 더울 때는 시원한 곳이 좋지 않습니까?
네.
저희 활옥동굴이 있습니다.
음.
활옥동굴을 오시면 진짜 추워요.
아, 맞아. 아, 춥고.
그러니까 요즘도 추워서 긴팔 입고 들어가야 되는데
응.
아.
그런 거를 좀 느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활옥동굴 들어가면 투명 카약도 탈 수 있잖아요.
네. 어 그래요?
네네네.
예, 그런 걸 아이들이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가족 단위로 오기 좋고요.
아 갈 곳이 많구나. 네.
예, 네.
그리고 부모님이 있으시다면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오신다면 저희 온천, 수안보 온천에 오시면
음. 아 쌈보 온천.
음.
네.
네, 전통의 강자죠. 네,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제가 다른 거는 조금 알겠는데, 제가 가까우니까, 가까운 데
야. 야 치 충주 진짜 멋있다. 음.
네.
살았으니까. 근데 악어봉을 제가 안 가봤거든요.
와
제가 지금 검색을
어, 네네.
멋있네.
했는데 너무 멋있어요.
네.
아 멋있다.
너무 멋있어. 악어봉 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나는 악어봉 안 찾고 꿩 찾고 있었잖아.
어. 아, 깜짝이야.
가격이 얼마나 뭐.
<laughs>
예. 뭐 충주까지 가면 이 정도 돈은 쓸 수 있죠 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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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예 예.
자, 우리 김선태 주무관님 오늘 정말 전화 연결돼서 영광이었는데요.
네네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 충주 놀러 오시라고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음.
어, 그 충주는 조용하고요. 네. 그 풍경이 좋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어떤 바닷가와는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고요. 힐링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충주에 오시면 어, 충주시청도 꼭 들려주시고요.
네.
저를 한번 찾아오시면 제가 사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아, 진짜 사인 받으러 꼭 갈게요.
네. 네네네.
<laughs> 와.
아우, 충주 가면 먼저 시청부터 들려야 되네.
어. 그러니까. 아니, 목소리가 너무 귀에 딱딱 꽂히셔서 너무 전달 좋았고요.
아. 네네네. 예.
저 정말 그 너튜브 잘 보고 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잘 만들어주세요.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너튜브도 하시는구나.
네, 이게 너, 너무 유명해요.
말씀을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어, 그렇군요.
너무 유명해요. 아이디어가 정말 어, 어, 너무 즐거워요.
예.
그러니까 보고 있으면 이런 생각을 하셨나 싶을 정도로.
아, 나 한번 봐야 되겠다. 어.
예, 그래서 정말 서울 다음으로다가 구독자가 많대요.
아, 진짜.
예, 예, 예.
야, 그리고 이게 악어봉 진짜 멋있네요.
음. 악어봉 진짜 멋있고요.
어, 예.
그리고 충주 제가 어, 충주 가면은 그 온천 있고 옛날에는 정말 어르신들이 많이 놀러 가셨어요.
수안보 온천.
수안보 온천에 어르신들 놀러 가셨는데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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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견 전수관이 있어요.
음. 택견? 아.
택견 전수관 그쪽도 정말 이렇게 걷고 산책하기 좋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충주가 은근히 한적하면서도 볼거리가 많으니까 여행 계획 잡아보시는 거 좋을 것 같네요.
그러네요. 예.
네.
저는 충주호에서 번지점프를 했었는데 가뭄이 들면 호수 수위가 낮아서 체감 높이가 백 미터 가까이 된다더라고요.
<gasps> 어머나. <laughs>
야, 근데 <laughs> 너무 무서워서 진짜 실수할 뻔했대요. <laughs> 일이구공 님.
이걸 그대로 읽어드릴 수가 없는데 너무 웃기게 적으셨어요.
<laughs> 어, 몇 년 전에 충주호에서 유람선 타봤습니다.
<laughs>
경치가 생생합니다.
네.
육팔오사 님도 주셨고 구구삼육 님은 주덕에서 군 생활을 했네.
음. 네. 아, 군생활 주덕에서 하셨어요?
예. 막걸리 맛있대요.
맞아.
그때는 짬뽕 맛집이 없었습니다. 아, 그 당시는 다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짬뽕이 이렇게 유명하지 않을 때지 않았을까?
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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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언젠가부터 우리가 짬뽕을 너무 좋아하게 됐죠.
어. 아유, 제가 한 십 년 전인가 엄마 집 수리해드리러 갔는데 그때 이 집을 알게 돼가지고 갔었거든요.
음. 네.
근데 참 그 지역에 맛집이 많이 없었었어요.
아. 음.
어, 음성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어, 근데 점점 많아졌죠.
요즘은 갈 곳이 많습니다.
우리, 우리가 엄청 먹는 걸 좋아하기 시작했잖아요.
음.
<laughs> 다들 그냥 먹는 데는 뭐 정신이 없어. 자, 그렇다면 마지막 먹거리.
마지막 먹거리도요, 여러분. 우리 저 선물 드리는 거 주류박람회 상품권 드리니까요.
음.
정답과 함께 박람회 올려주세요. 자, 입속 워터파크를 개장합니다. 코너 속의 코너. 환상의 맛조합을 찾아라.
자, 환상의 맛조합.
충주에 이것도 유명합니다, 여러분. 옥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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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얼마 전에 휴가 또 어머니 뵈러 가가지고 옥수수 팔았잖아요.
옥수수 팔다 왔잖아요, 제가.
음.
<laughs> 대학 찰옥수수 팔고 왔는데요.
네.
여러분, 옥수수 그냥 쪄서 먹어도 맛있지만 요걸 요즘에 요리해서 많이 드시더라고요.
음, 음. 어.
옥수수 어떻게 하면 맛있게 드시나요? 레시피 올려주세요.
옥수수는 이렇게 먹어야 한다. 여러분, 옥수수 올려주세요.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 아, 그러고 보니 난 옥수수는 특별히 내가 해먹는 게 없네. 그냥 쪄먹는 거 말고는 잘 모르네요.
아, 그래요? 어허.
그러고 보니까.
지금 칠구공삼 님이 바로 올려주신 게 바로 옥수수 빙수.
음.
옥수수 빙수?
어, 빙수를 만들어 먹으면서 토핑으로다가 옥수수를 올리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그리고 초당, 네, 초당 옥수수 한참 유명했잖아요.
오, 찐 옥수수를? 오, 네네네.
그 초당 옥수수를 샐러드에 무조건 샐러드, 빙수, 예, 요런 거 크림에다가 올려서 빵에다가 넣어서 먹고, 와, 레시피가 다양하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샐러드 같은 데 넣어서 먹는 건 봤어요. 아, 어, 어. 아, 그래요? 그럼 여러분 옥수수 어떻게 먹을 건지 올려주세요.
음.
제가 잘 몰라가지고 좀 배워야 되겠어요. Brave Girls 치맛바람.
You know what it is? The girls are back.
Brave sound.
We're gonna be summer kids, yeah?
아, 여러분들 아이디어가 와.
옥수수랑 밥이랑 야채 볶아가지고 피자 치즈 넣고 크로켓을 만들어요.
응.
크, 토, 아우, 그 토마토 소스 그냥 콕 찍어가지고 먹으면 아우, 너무 맛있지.
어, 이거 맛있겠다. 어, 어머머머머머머머머.
김치전을 할 때 그냥 하지 말고 돼지고기를 좀 넣고 옥수수를 좀 넣어가지고 한번 구워보세요.
응, 응. 나 뭐? <laughs> 난 김치전 할 때 옥수수는 생각도 안 했는데 구사육사님 아이디어 짱.
기가 막힙니다. 요건 생각도. 그리고 그 투땡 그 바닐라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네?
어, 거기에다가 뿌려서 같이 드셔보셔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이스크림이에요?
음, 너무 맛있지요.
오.
<laughs>
이천이백이십오 번님 마요네즈 설탕 쭉쭉 늘어나는 치즈 넣어서 콘치즈 장난 아니죠. 지금 이렇게 많이 드세요.
이야, 어,
마요네즈, 치즈 뭐 이런 것들과 합쳐서 버터까지 해서 이렇게 드시는 분들 많으시네.
예. 아유, 이거 계란말이도 좋지만 이거 계란찜에도 옥수수가 잘 어울린대요.
응. <gasps> 어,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옥수수는 치즈랑도 잘 어울리고 계란이랑도 잘 어울리고 감자랑도 좀 잘 어울리고.
네. 그러네.
어, 요, 요 궁합이 참 좋은 것 같아.
어, 어, 그러네요.
자기의 그 맛의 색깔은 강하지는 않지만 어디든 어우러지는, 아, 백찬이 같은 존재네요.
네. 어울려가지고. <laughs> 그러네. 안 강하다고?
<laughs>
자신의 맛 색깔이? 백찬이가.
제가 어, 저처럼 순한 여자가 어딨어. <laughs>
<laughs> 공사공팔 님, 아, 공사공팔 님 했고, 요거, 그 뭐니 뭐니 해도 강원도에서 삼촌이 보내주시는 옥수수를 삶아서 갈갈갈 해먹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네.
이 갈갈갈 느껴지지 않아요?
아우, 사진 보.
입으로 앙.
앙, 앙.
<laughs> 어, 그거 생각나네요.
하모니카 부는 거, 그거 앙, 앙. 근데 정말 이 찰옥수수 빛깔이 너무 예쁘네요.
네.
사진 보내주셨는데.
보랏빛.
에, 아우, 먹고 싶다.
네. 아. 아, 이렇게 다양하게 해 드실 수 있구나.
그럼요.
자, 우리 당첨자요.
자, 오늘 많습니다. 부산국제 주류산업박람회 칠구공삼 사칠공육 이삼칠삼 칠칠사칠 공구팔사 팔오이이 칠칠일칠 사사이오 일오육오 삼삼팔이 번님 축하드리고요. 워터파크 당첨자 공오이구 번님 육삼일일 구사육이 번님 축하드립니다.
Got the feeling
네, 찬희 씨 오늘도 맛있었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봐요.
just a
Be My Birthday 하현상의 노래로 저도 인사드릴게요.
for the
구성하민정 연출 체인한 저 김아라였습니다. 내일 봬요. 생생하게.
remember waiting until the stars found you with me.